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이TV의 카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벤트를 준비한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이벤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자, 빛깔 보소, 빛깔. 야, 이게 칼인데요. 하나에 1,000원입니다. 이 녀석이 내구도가 가장 좋아요. 내구도가. 나머지는 내구도가 좀 헐렁헐렁 하더라고요. 자, 스캔. 자, 스캔. 자, 이 녀석으로 이벤트를 할 건데요. 이벤트 참가수는 자, 무려 3분이나 드리겠고요. 갖고 싶은 거를 댓글에다 남겨주세요. 색깔 이렇게 적어서. 근데 제가 너무 멀리는 못 보내드려요. 보다시피 제가 어려서. 그래서 요 제가 사는 동네 근처에 사시는 분들 이거를 갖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3개 달라고 하시면은 못 줘요. 이게 또 이제 있기 때문에. 자, 이벤트 기간이 있는데요. 이벤트 기간은 오늘이 1월 16일이니까요. 앞으로 이벤트 기간은 한 6일 정도, 한 이제 2월 1일에 1월 26일까지만 일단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은 자, 이렇게 이걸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 높아지겠죠? 그리고 한 가지 더, 댓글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름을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리고 한 가지 또 소개할 게 있는데요. 이건 변신을 합니다. 이 검은 변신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열어서 자, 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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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신. 이것도 똑같아요. 변신법은 다 간단간단하기 때문에 가격은 1,000원이라더라고요. 뭐 싼 가격으로 구매를 했고요. 자, 이렇게 딱. 아, 뭐야. 아, 걸렸다, 걸렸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변신 완료. 보관할 수 있고요. 자, 요 3세트 중에서 한 가지를 가지고 싶은 걸 말씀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카이TV의 카이였고요. 자, 제가 다음에 자, 어딜 가느냐?
자, 제가 다음 주쯤에 놀러를 가요. 빙어 낚시 갔다가 그리고 로봇박물관에 갈 거예요. 우선은 빙어 낚시를 먼저 갔다가 모텔에서 자고 로봇박물관을 갔다가 이제 할 건데 그 영상들도 이제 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모두 안녕. 이벤트 참여 많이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